와, 아, 죽었다. 끝났다. 와, 지금 잠깐만, 저기 쫄몹 있거든요? 야, 세 번째 보스. 건우해야자. 야, 이거는 좀 너무 심했다. 이거 난행 거의 19, 아니, 저기 11. 야, 그래도 저기 원자철회 때문에 엠페러님 이제 고통받으실 것 같아. 와, 씨. 엠페러님 컨트롤 보소. 얘 오다 노부나가가 인간형 중에 상위권이잖아요. 얘 되게 어렵거든. 나는 개인적으로 렌 하야부사 사이토 다음으로 어려운 놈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라인업이 오늘 미쳤네. 씨, 윌리엄의 오다 노부나가. 아, 씨, 공교롭게도 내가 너무, 너무, 아, 일당백을 못 해줬네 내가. 아, 그래요? 도시미스부터 지금 저 좀 쫄개 아니구나. 쫄개가 아니구나. 앞으로 쫄개 두 마리 더 나올 거거든요. 오다 노부나가 체력 게이지를 보니까. 아, 근데 쟤는 진짜, 근데 얘 도끼로 상대하기 오히려 좋은 거 아세요? 예, 영상 올린 거 있죠. 그 바위 밀기라고, 바위 밀기 하고 신타입 회피, 바위 밀기 하고 회피, 바위 밀기 하다가 넘어지면 하단 자세 회피 약, 상단 자세 약, 그 다음에 추가타, 이런 다음에 상단 강각. 그걸로 하면 쉽게 잡아요. 도타기님이 알려준 메커니즘. 와, 씨. 봤어요 지금? 엠페러님 피지컬? 아, 그래도 좀 요놈 피를 깎고 나서 차라리 죽었으면은. 와, 저거 다 피하신 거 보소? 오다 노부나가의 패턴을 나 이거 완전히 아는 게 아니야. 야, 지금 쫄몸 나왔어요? 쫄몸. 야, 그래도 다행. 와, 그 와중에도 피한 거야, 저 검기를? 시바타 가스에가 도와주니까 그나마 어그로 끌을 수 있어서 다행이긴 하다. 야, 시바타 가스에 없었으면 좀 많이 그럴 뻔했는데. 오, 지금 방금 반격기 한 거 봤어? <laughs> 자.
야, 곤봉의 달인. 곤달. 시바타 누웠죠. 그러네. 아, 내 시바타가 어그로를 끌어줘야 되는데. 근데 저 와중에 시바타를 깨운다는 것 자체가 쉽지가 않아서. 아, 나이스. 쫄모 아마 한두 마리 더 나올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엠페러님하고 디스코드를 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제 목소리가 한 20초 후에 다 다를 거거든요. 와, 반격기 보소. 야, 이거 잡으면 대박이다 진짜. 사망자 시점에서 구경. 야, 씨, <laughs> 회캔. 씨, 회캔 보소. 시바타 일어났다. 저놈이 어그로 끌어주면 좀 낫지. 저 때는 가드를 안 하니까 화차를 쓰신 거 보소. 스쿠모 상태. 예, 설려 공격인데 오다가 쓰는 거에 인원이랑 이어지는 거 보소. 시바타. 시바타 저거 화석 그거 아닌가? 요 근래 엠페러님이 신부 연전을 연습을 하셨거든요. 엘든링 묻은 손을 치유하기 위한 신부 플레이를 계속 하셔서 그런지 엠페님 하는 거 신기해요. 엠페님은 헛방을 안 쳐요. 무조건 딱 유효 딜만 치거든요. 와, 저 피한 거 보소. 야, 저 피한 거 봐라. 와, 반격기. 하나, 둘, 셋 할 때 치는 거. 쟤 쫄몸 나왔어. 쫄모, 쫄모.
그렇지. 나는 거의 스사 아메라 화차 쓰다가 죽거든, 저 상황에서는. 아, 그러니까 침착하신 거죠, 엠페러님 성향 자체가. 딱 다 지켜보고 유효디를 때리는 거지. 아, 씨발, 저 검기 피하는 거, 검기 피하셨어. 저거는 겁나 회캔으로밖에 못 피하지 않나, 저거. 아니면, 와, 또 반격기. 또 반격기 이름이 뭐더라? 까먹었어. 거의 다 잡으셨어. 이 쫄몹 더 안 나올 거예요, 아마. 저때 스쿠모 상태라서 저땐 좀 지켜봐야 되거든. 스쿠모, 이제 스쿠모 풀렸어. 다시 스쿠모. 둘, 셋, 넷, 다섯. 저렇게 2폰을 치면은 스쿠모 해제되죠. 와, 잡으셨어. 와, 진짜 대박이다. 이거 내가 영상 찍고 있기 때문에 이거 저장해 놔야겠다. 이것만 따서 내 유튜브에 올릴게요. 엠페르님의 활약을. 거의 한 대도 안 맞았어. 와, 씨발 미쳤다 진짜. 와. 이걸 잡어? 상단 강공.